박재홍의 맛집의 기준. 근데 오늘 나와보니까 굉장히 번잡하네요.
아마 다음 주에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서 번잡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뭐가 있죠?
다음 주는 큰 한가위, 다음 주는
대, 대통령이 오나요?
네.
우리 명절, 큰 명절인 추석입니다.
육거리 하면 아무래도 먹을 게 굉장히 많잖아요. 육거리에서 뭐 먹을 게 정말 많을 것 같은데.
네, 명절하면 생각나는 음식, 특히 추석에는 송편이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전, 전이 생각.
육거리에서 우리 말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예, 다음 주가 이제 명절 추석이기도 하니까 명절에 맞춰가지고 전집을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전집이요? 네.
전집 골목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전집을 가서 우리가 맛있는 전의 기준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거리 시장 전집 골목에 왔습니다. 네, 벌써부터 좋은 냄새가 막 나지 않나요?
아, 네. 입에 침이 고일 정도입니다. 네.
전집 골목에는 이제 전집만 있는 게 아니고 떡집도 있고 족발집도 있고 먹을 게 참 많아요.
네. 족발도 있고.
한번 우리 슬슬 걸어가 볼까요?
네. 네. 찍어볼게요. 아, 여기 전집.
어, 여기 전 있다. 안녕하세요.
네.
시장 오면 이렇게 인심이 좋아요.
네. 아, 네. 자주 오는데 자주 얻어먹는 것 같아요.
먹어 지금
올 때마다 얻어먹는 것 같아요.
어 버섯전.
음. 고기도 들었는데요?
응.
아, 버섯. 아, 고기가 씹히는 것 같네.
아, 여기에 당근을 좀 넣으셔가지고 맛이 아주, 버섯전이 버섯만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laughs> 음. 음.
그래가지고 조금 이렇게 다양한 맛이 안 나는데, 오, 이거는 되게 다양한 맛이 나면서 고추도 있어가지고 아주 개운하게 맛있게 맛있네요.
음. 네. 네. 음. 음.
하나 사서 먹어.
우리가 전을 좀 앉아서 먹을 때가 있나요?
모둠으로 하나만 이렇게.
아주 먹음직스럽게, 예, 모듬전이 있는데 뭐 딱 그 명절 음식 어떠세요?
네. 네.
맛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 동그랑땡이 아주 담백하네요.
네. 식혜도 주셨습니다. 근데 옛날에 저는 퍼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음, 아, 그쵸. 집에서 하기가 아주 번거롭죠, 이거는.
네. 명절 때나 아니면 뭐 마을에 큰 잔치가 있거나 이럴 때만 맛볼 수 있는 아주 귀한 음식이었죠.
네. 저도 어렸을 때 전 이거 그 꼬치 꽂고 막 그런 걸 도와드렸거든요.
네. 네.
아, 힘들었어요. <laughs>
근데 어렸을 때는 그게 제일 맛있었어. 꼬치. 이거, 이거, 이거.
꼬치? 이거?
어.
이게 맛있었다고요? 아니, 그때는
아, 어렸을 땐 저게 최고죠. 어렸을 때는.
이거는 그때는 뭐 아무나 못 먹었는데 막 맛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laughs>
이거는 생선이요.
동태전입니다.
아, 동태전. 그냥 생선이라 생각했는데 동태였군요.
근데 제가 여기 사장님께서 하는 말이 아니라 어, 진짜 민어전 같이 맛있어요.
네.
되게 좋은 동태를 쓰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아, 맛이 확실히 달라요. 그냥 일반 동태전은 이렇게 쫄깃한 맛도 안 나고 감칠맛 잘 안 나거든요.
음. 음.
비린맛만 나고. 근데 비린맛도 없고 좀 민어전이라고 해도 믿겠어요.
그러게. 음.
이거 맛있어요.
아마 이게 막 구워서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사장님께서 방금 말씀을 하셨는데요.
아, 신선해서, 재료가 신선하구나.
근데 유통 과정에서 한 박스에 동태 포를 뜬 게 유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포를 썰은 채로 유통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냉동으로. 그것들은 금방 부서지고 살도 이렇게 단단하지가 않고 맛이 떨어져요.
음,
비린맛도 나고. 근데 어, 이거 동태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음.
명절 분위기가 나네요. 떡집이. 예. 확실히 예. 추석이구나 싶어요. 예.
송편.
아,
어, 아,
색깔이,
이거는
이게 화려한 걸 좋아해.
아,
어, 이건 뭐 제사에 쓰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 그냥 먹는, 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아, 구다할 때?
아, 주문이 들어오셨구나.
어?
주문해.
호박죽. 이건 뭐 주문하신 거죠?
아, 예. 콩죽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시켜봤는데요.
콩죽입니다.
어, 저는 콩죽을 난생 처음 봐요.
공죽.
어, 기대되네요, 맛이.
어,
그리고 요 녹두전.
녹두전.
아우, 녹두전이 아주 시장은 역시나 녹두전이죠. 예.
육거리에서 제일 유명한 집
녹두전이 저는 아주 기대가 되네요.
호박죽은 어릴 때 먹을 게 없어가지고 호박죽을 식사 대용으로 옛날에.
순대 먹으러 가죠.
네, 오늘 아주 오늘 우리 이현웅티비 박재홍의 맛집의 기준, 오늘은 육거리 시장에서 전의 기준을 한번 느껴봤습니다.
전이라고 해가지고 다 비슷비슷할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역시나 뭐 특별한 기술이 있는지 확실히 다 맛있었어요.
그죠? 아무래도 신선한 재료 바로 구워서 먹는 것이 아무래도 우리 전통적인 전의 맛을 깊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죠.
배성철 국장님.
전 다 좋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전 사랑합니다.
네.
아까 전집에서 먹고 그리고 죽집에서 먹고 이렇게 남겨왔어요.
음. 음.
다 못 먹어가지고.
음.
근데 그 전집에서 만 원, 죽집에서 만 이천 원, 셋이서 이만 이천 원밖에 안 들었는데 다 못 먹을 정도로
음. 음.
음,
그러게.
아주 값싸고 맛있습니다.
그죠. 어.
어우, 배불러요.
네.
상철이 형 드시는 거에 비하면 뭐 약소하게 드셨는데 괜찮아요?
아, 저는 이제 또 순대 먹으러 가야죠, 이제.
아, <laughs> 에피타이저로. 네, 오늘은 여기까지.
박재홍의 맛집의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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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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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징 멘트를 연습을 해야 되겠네요.
네.
그럼 시장 멘트하고.
맛집의 기준!
어.
기준은 이걸로 할까요?